야, 갈래? <laughs> 야, 갈래?
야, 여기 갈래?
어?
여기 갈래?
어, 야, 저기 어때?
야, 갈래?
<laughs>
<laughs> 아, 야, 나 나가겠다. 안 되겠다, 이거. 안 나가면 안 되겠다.
남자들은 그냥 바로 스트레이트로 얘기를 하잖아. 뭐 밥 먹자, 갈까? 뭐 어디 잘까? 막 그런.
야, 잘, 잘까를 누가
잘,
갈까? 갈까?
직접적으로 말해. 잘, 잘까?
아, 나, 아, 분위기 잡으면서 넘어가는 거 갈까?
우리 잘까?
우리 잘까?
우리 잘까?
뭐야?
그거 쉬고 갈까?
아, 아,
아, 쉬고 갈까?
쉬고 갈까? 한 사람 있나?
우리 좀.
실제로?
쉬고 갈까? 여기 어때?
아,
<laughs> 쉬고 갈까?
아, 여기 어때? 여기 어때?
여기 어때?
여기 어때?
아니, 야, 놀자.
아, 야.
뒷광고 아니죠, 우리?
여기 어때?
그지. 근데 이게 쉬었다 할까에 좀 많은 의미가 내포되어
그래.
어, 잠깐만.
있긴 하지. 맞아.
근데 안 쉬잖아, 가서.
그치, 안 쉬지.
안 쉬는 거 아니잖아.
그치, 안 쉬지. 더, 어, 더 바쁘지 않나?
<laughs> 어, 차라리 야, 놀자가 맞잖아. 야, 놀자.
어.
<laughs> 놀아보세.
아, 뭐 놀아보세.
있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데려다 준다.
근데 그 분이 그 뭐야 자취를 할 수도 있고 자취할
아, 잠깐만.
어떻게든 다 사.
수 있는 상황이면 데려다 줄까는 좀 많은
야, 잠깐만.
아, 잠깐만.
의미를
세준아, 쟤.
근데 잠깐, 여기 음탕한 세상이 나만 이해 못하나?
<laughs> 그러니까.
<laughs> 아니, 데려다 준다 하면은 그럼 나 항상 긴장해야 돼? 데려다 줄까 하면 항상 긴장해서 어? 오늘은 아니? <laughs>
한 대부분 남자들은 돌려 말할 때는 그거야. 조금 이제 라고 할 때 약간 이제 라는 의미를 좀 돌려 말할 때
응.
그래서
타락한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상남자가 아니고 야 우리 술 가자 이러지 않고
표정이 너무 웃겨.
모르세.
아, 그래 막 아.
아, 아.
아.
자기가 써본 멘트.
공감시키려 하지 마, 야.
아, 자기가 써본 멘트. 남자어.
아, 나도 이것도 공감된다. 데려다 줄게.
데려다 줄게.
데려다 주면서 이제.
데려다 줄게.
그지?
그래, 데려다 주고 원래. 진짜? 왜냐면 집 앞으로, 집 앞까지 데려다 주잖아.
아니, 아, 그럼 차라리 말, 이렇게 말하면 되잖아.
근데 이제
너 방 앞까지 데려다 줄게.
아!
뭐야, 나 뭐야! 나 왜, 나 이름 박사야, 뭐야!
이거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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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 박사야, 뭐야, 나!
재현수 특집이야, 뭐야.
근데, 근데 나, 근데 난 차라리 데려다 줄까 보다 방 아까 데려다 줄까 이게 더 약간 좀 그럴 것 같아.
어! 너무 그치, 그치?
어.
약간 이게 딱 직격탄이잖아.
응.
내가 오늘 너 침대 앞까지 데려다 줄게.
어?
어, 나 어떻게 너,
아!
언니, 언니 저기 껴라, 언니 저기 껴라.
언니.
지금 빨리 들어가.
언니, 나 들어갈래? 언니, 나 미쳐, 어떡해.
나 먼저 잘게.
이건
아.
왜 근데 그게 왜 돌려서 말하는 거야?
싹 돌아서.
근데 이거 여자들도 그럼 나, 나 내가 잔다고 말하고 나 딴짓 하거든.
인정. 아, 왜냐면 잠, 이거 하다가 스르르 잠드는 거지.
아, 나도. 어, 그럼, 그럼, 그럼.
맞아.
이제 자, 요 땅! 잔다. <laughs> 이게 아니잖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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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누가, 누가, 난 이제부터 잘 거야. 핸드폰 딱 놓고.
그래.
<laughs>
아.
그래서 나 지금 갈게.
아.
<laughs>
안 써봤어요?
어, 나 안 써봤는데?
그, 그거 하면 무슨 느낌이야?
아, 약간 이제 밖에 나가 놀 수도 있는 거고.
진짜, 아이, 어, 음.
이건 쓰레기다. 밖에 나가 노는 거는 야! <laughs> 안 되지. 밖에 나가 노는 거는.
야, 너, 야 해야죠. 야! 놀자! 야!
놀자!
남자들이 대부분 먼저 잔다는 건 게임한다거나 어디 놀러 나가는 거.
나 안 그러는데?
근데 이 새끼 나한테도 그래. 똑같아. 무슨 존나 연락 안 받아. 그러다 매일 봐.
아,
아, 개웃겨.
미친 새끼야 이거.
아, 남자 연락하기 싫어요.
아, 남자 연락하기 싫어요.
여자들은 막 앞에서 막, 음, 막 착하다, 음, 너무 예쁘다 이러잖아.
응.
근데 뒤에 가면 이 새끼 존나 못생겼다 이런 이런 거.
아, 맞아.
남자는 근데 앞에서 막 더 이 새끼 저 새끼 하다가 막 뒤에서는 막
어, 맞아, 맞아.
나- 남자가?
잠깐만 타임.
괜찮 괜
근데 이게 맞아? 진짜 앞에서 이 새끼 저 새끼 하다가 뒤에 가면 저 친구 정말 괜찮은 친구야?
어, 우리 어 진짜 그래.
막 이래?
우린 진짜 칭찬만 해줘.
어, 진짜요?
네.
여자들은 뒷담을 까는 순간부터 싸움의 시작인 거야.
어, 그냥, 어, 싸움의 시작인데,
진짜.
아, 맞아, 맞아, 맞아.
남자들은 그게 그냥, 어, 그냥 뒷담 까고, 그냥 뒷담 깐 거야.
남자들은 근데 뒷담을 까면 끝인 거고 여자들은 뒷담을 까는 순간부터
그 다음날 보면 얘랑 잘 지내고 있어, 또.
어. 어.
그러니까 뒤가 우린 뒤가 약간 달라도 좋게 다른 거잖아.
맞아, 맞아.
그지 그지 그지.
칭찬해 주는 거잖아.
맞아.
마이너스가 되는 건 좀 상처받아서 진짜.
어, 그건 예의가 아니지.
음. 남자들이 손절하는 경우는 진짜 드물어. 그죠?
아, 그래요? 남자들이 손절하는 경우는 드물어.
어, 근데, 어, 근데 잘 못 봤어, 진짜.
왜냐면 웬만하면 친구 연인 뺏는 거 아니면은
헷갈려하는 단어 있죠? 그거는 그냥 다 보지 그대로 믿으면 돼요. 아, 화났어. 진짜 화 안 난 거고.
그래 나는 그래. 여자친구랑 이렇게 대화를 하잖아. 화 안 났으면 일단 화 안 났다 얘기하지. 근데 그러면서 그러면 얘가 또 분명히 의심하잖아.
당연하지. 당연히 의심을
어,
아, 당연하지.
네, 맞아.
해야지.
근데 나 솔직히 장소 저만 이해 안 되는 게, 쟤 맨날, 아니야, 나 괜찮아.
몇 번 듣는 거야.
아니야, 나 괜찮아. 이렇게 하다가 보면 나중에 표정 보면은, 맞아, 제일 썩어 있다, 표정.
제일 안 괜찮아. 제일 안 괜찮아, 진짜.
진짜.
아, 그럼 여자분들도 그랬으면 좋겠다. 뭔가 나 안 괜찮, 아, 그러니까 나 괜찮아 했을 때 좀 기분 좋은 이모티콘을 보내, 보내주든가. 그러면
와, 나 더 무서운데?
근데 여자들이 괜찮아.
아, 무서워.
근데 여자들이 괜찮아, 안 괜찮아 아니야?
어, 맞아.
보통 그렇잖아.
맞아.
나 괜찮아 이러는데 진짜 안 괜찮은데 괜찮다고 하는 거, 말만 그냥 그렇게 한 거잖아.
나 괜찮은데 막 이모티콘 이런 거 보낸다? 그러면 진짜. <laughs>
귀엽다.
그 있잖아요. 어르신들이 우리 보면은 공부 잘하게 생겼네, 착하게 생겼다.
아, 공부 잘하게 생겼네. 착하게 생겼네.
이게 또 뭔 뜻이겠어. 그냥 평범하다.
잠깐 타임. 나는 근데 살면서 예쁘다보다 귀엽다라는 소리를 많이 들었단 말이죠. 근데 아 저런 뜻이었구나.
아, 괜찮아. 아, 괜찮아.
아!
아, 괜찮아. 그 저기 전에 공부 잘생겼다, 그거 나였어.
<laughs>
<laughs> 나였어. 그건 나였어. 공부 잘하게 생겼다, 그거 나였어.
그거 그거 알아? 착하게 생겼던 나야. 착하게 생겼던 나야.
어, 매력 있네.
어, 매력있네.
귀엽다.
귀엽다.
예쁘다. 와, 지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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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최고의 칭찬은 지린다.
너 봤어? 너 봤어?
야, 야, 야,
야, 야, 봤어?
인정
야, 야,
봤어?
인정.
야, 야,
야 봤어? 봤어? 봤어?
그거 있어.
맞아 맞아.
솔직히 여자들 그러잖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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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야, 아니면 막 지나고 난 다음에 다 같이. 알지? 다 같이. 말도 안 했는데 쌍것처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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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난 부러운 게 하나 있어. 막 사, 싸울 때 막 앞에서는 막 약간 자기 속상한 거 다 화나가지고 그냥 말하고 풀고 그 자리에서 막 뒷담 없고 뒤끝 없고 이건 진짜 좀 부러운 것 같아. 나 잘 깨는 뭐 여자들한테도 공통되는 말.
어, 어.
여자들도 그치, 공통된, 그럼, 그, 야, 내시, 야, 내시, 이것도.
아, 그리고 소름 돋았어, 그건.
<laughs> 그러니까.
진짜. 야, 봤냐?
야, 뭐냐?
<laughs> 봤냐, 봤냐?
뭐냐? 야, 봤어 봤어 봤어?
야, 야.
이러면서.
거의 대부분 약간 십구 금이었어. 거의.
아, 맞아, 맞아.
잘게? 잘까? 야, 잘까?
잘까?
야, 놀자?
야, 놀자?
여기 어때?
<laughs> 아니, 근데
<laughs> 여기.
근데,
어.
남자의 머릿속에 그거, 그거가 좀 큰가?
그니까.
젝스가 큰가?
근데 나 어떤 말이 제일 괜찮을 것 같아? 그런 말 할 때? 대놓고 말하는 건 진짜 별로일 거 아니야?
나 너 침대에 어깨 데려줄게. <laughs> 차라리 이거. 차라리 이거.
진짜, 진짜 그게 제일 괜찮지.
야, 뿌듯하다.
차라리 이거. 어.
얘기를 하고는 싶은데 너무 직접적으로 말하기 그렇잖아.
그럼 난 차라리 내가 그냥 할 것 같은데?
응. 그렇지.
언니가 얘기를 한다고?
어, 나는 그냥 상대방이 말하는 거 기다리보다 내가 먼저 하는,
나도.
뭐라, 뭐라고 한 얘기할 것 같아?
아니, 상대방이 내 동의 구하는 것보다 내가, 내가 그냥 상대방 어차피 원할 거니까, 어차피 그냥 원할 거니까.
응. 그냥 키스 박아?
일단 박아.
그냥 키스 박아.
<laughs> 갈겨.
키스 갈겨. 그냥 딱 치고 키스 갈겨.
너의 입술을 갈.
와씨.
근데 요즘에 진짜 막 약간 애들 말 들어보니까 여자애들은 좀 부끄, 말하기 부끄럽잖아.
응.
그래서 약간 배터리 충전하고 갈래? 약간 배터리 충전하고 갈래?
우리 고양이 구경할래? 막 이런 거.
아, 그냥, 아, 나 안 해봐서 그런가? 나 그냥, 야, 갈래?
어디?
<laughs> 야, 갈래?
야, 여기, 여기 갈래?
어? 어, 야, 저기 어때?
야, 갈래? 야, 갈래?
<laughs>
<laughs> 아, 야, 나 나가겠다. 안 되겠다, 이거. 안 나가면 안 되겠다. 야, 미안해, 신발.